네, 형님.
주방으로 와. 가르쳐 줄 거 있어.
네.
주달, 이제 아버지하고는 며느리 네가 챙겨다 드려.
네, 알겠습니다.
한약은 여기 있어. 그냥 그대로 가져다 드리면 돼.
네.
약이랑 같이 드실 물 챙기고 약 드신 후에 감초 씹으시니까 꼭 같이 가져다 드려.
네, 형님.
이제 오빠 약도 다혜가 다 챙기나 보네? 십 년을 다른 사람 손 안 타고 도경이 네가 손수 꼭 챙기더니 뭔가 절대 권력을 넘기는 것 같다.
약 가지고 무슨 권력이에요. 오늘은 내가 가져다 드릴 테니까 내일부터는 네가 빠지는 날 없이 꼭 챙겨다 드려.
네, 알겠습니다. 고모님, 먼저 올라가 볼게요.
그래.
왜 그러십니까, 회장님? 입에 안 맞으십니까? 여기 홍지면지 뭐라 그래?
아, 아니야, 아니야, 됐어. 내 입맛이 없어서 말이야. 아, 석 시장, 그것보다 사람 좀 알아봐 줘. 그 재단에 드릴 변호사 말이야.
생각해놓은 사람이 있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 사람은 안 될 것 같고 이쪽 때 좀 덜 타고 이미지 좋고 믿을 만한 젊은 놈 중에서 좀 알아봐.
예, 알겠습니다.
이번 재단 설립이 얼마나 중요한진 석 시장도 잘 알 거야. 재단이 꾸려져야 거기서 선거 자금도 만드는 거고. 대선 얼마 안 남았어?
네, 회장님. 감사합니다.
아니, 여기서 입으로 감사할 필요 없고 대통령이 됐어. 행동으로 감사하면 되지.
여부가 있겠습니까?
그럼 나 먼저 일어나 보겠네. 내가 저 박 장관하고 약속이 있어서 말이야.
그럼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그래, 다음에 보지.
회장님, 잠시만요.
어허, 사람 참, 아, 일어나. <laughs> 그 옷 더러워지겠네.
괜찮습니다.
고맙네. 음.
백학재단에서 일해보지 않겠냐?
네? 백학재단이요?
그래.
아니, 갑자기 왜...
일하던 변호사 사무실 그만뒀다며. 새롭게 설립하면서 사람들 모집하고 있다니까 진지하게 생각해봐.
알겠어요.
사법고시 패스해서 네가 고문 변호사로 왔으면 좋았잖냐. 자리도 비어있는데.
백학재단에 아직 고문 변호사가 없어요?
없다.
백학재단으로 들어가는 거는 물 건너간 것 같아요. 백학에 들어가야 주다의 옆에서 피 말리며 복수를 완벽하게 할 수 있는데 말이야.
걱정 마세요. 제가 다른 방법 찾아볼게요.
아빠, 제가 변호사 한 명 소개시켜드릴까요?
네?
저희 아버지한테 전화가 갈 거예요. 제가 그쪽을 백학재단 고문 변호사로 추천했거든요.
백학재단 고문 변호사를 아버지한테라뇨?
석태일 전 시장이 저희 아빠세요. 백학 회장하고는 관계가 깊으신 모양이더라고요.
아, 그래요? 정말 잘 됐네요. 근데 아버지께서 저희 형이랑 수정 씨 관계...
저희 아빠 일에만 관심 많으시지 그 밖의 일은 잘 기억도 못하세요.